안녕하십니까. 저희 뽈인러브에서 고양 오리온 선수분들이 또 섭외가 되셔서 힘들게 함께 하시게 됐는데 국가대표급 선수분들이 세 분이나 오늘 와주셔가지고 물론 또 국가대표 선수들이지만 또 3대3 또 국가대표 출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아,
지금 그 얘기를 왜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섭외한 게 지금 휴가 끝나는 날 맞춰서 이제 몸 안 돼 있는 거 아니까
네.
노렸네, 노렸어.
이제.
아, 저희에겐 좋은 찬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사실 경기 결과는 뭐 저도 해야죠.
아, 형 뛰어요?
제가 이승현 선수를 제가 막을 거예요. 예.
아, 진짜요? 아, 그럼 이겼네.
한 명, 그럼 한 명만 보면 되겠다.
제가 두목호랑이 한번 잡아보려고.
오.
예. 두목호랑이 한번 잡아보려고.
오.
예.
아니, 여기 혹시 심판분 계신가요?
심판 없죠. 노룰이에요. 피바 3x3는 몸싸움이 많이 허용됩니다.
아, 그럼 형. 아, 형 그럼 각오하세요.
야, 진짜 무섭다.
아니,
진짜 쎄 각오해야 되는 게 요즘에 플레이를 했는데 이제 지금 동호회에서 top ranker 정도 되는 실력자다 라고 댓글이 지금 장난이 아니야.
형. 형.
아니 살 빼기 전이 훨씬 나을 것 같은데.
그죠? 저도 살 빼기 전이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부딪혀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피버분인 줄 알았어? 아, 지금
예.
뭐부터 합니까?
저희 3대3부터 해야죠. 예.
오, 저희 뚝섬 아니에요. 제 고향이에요.
어차피 욕 먹을 거예요.
뚝섬 아니에요.
어차피 저는 따끔하게 혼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과감하게 지르는 거죠 뭐. 바로 그럼 경기 뜁시다.
이래
예. Let's go! 이승현 덤벼라! 그리고 이제 저희가 공수를 하려면 이제 원래 동전을 챙겨야 되는데
자유투 하시죠.
겁내 잘하는데.
지금 이승현 선수가 자유투를 하자고 해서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이 저희랑 지금 공수를 자유투를 하는 게
아, 이거 교차하다. 우리가 동호회 농구 5대5 하러 가면 열심히 해도 욕먹고 열심히 안 해도 욕먹어. 그럼 열심히 하고 욕먹는 게 낫잖아. 지금도 양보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아하, 그런 의미에서
아, 그렇지.
형 굉장히 논리적이신데요?
일리 있네.
오늘은 뽈인러브 대 고양 오리온스. 혹시 저 선수들 와 클래스가 <laughs> 괜찮나? <laughs> 아니 일단 국가대표 아니 국가대표? 국가대표 맞죠? 국가대표.
던져, 던져, 던져! 걸었다! 걸었다!
두목호랑이 한번 잡아보려고. 오. 네. 몸싸움이 많이 허용됩니다.
아, 형 그럼 각오하세요.
아, 그래요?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원래 이게 점수가 이게 빨리 나?
네, 아, 힘들어요. 아, 힘들어합니다.
아, 프로 선수들도
힘들어요. 예. 역시 사실 되게 스피드가 좀 빨랐어요. 저 스피드가 지금 시합 스피드가 엄청 빨라.
오케이, 그냥.
우리는 패스 발려 지금 체력이 제가 보니까 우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승현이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아, 최진수 선수 높이는 부담스러워. 박스 선수. 예. 오! 역시 박스타.
할 수 있어!
뛰어? 아, 그렇구나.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곰피디 쪽에서 <laughs> 뭔가
아, 공PD도 공PD인데 이게 점수가 17대 21이에요.
생각보다
이 정도면 뭐 거의 완전 선전했다고.
이 정도면 선전했다고 생각해요.
특집이 오늘 형 다이어트 특집으로 만든 거 아니죠? 왜 이렇게 힘들어?
역시 농구는 센터구나. 농구는 역시 센터입니다.
물 한번 주세요. 살려주세요.
승현이가 다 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야, 나 4개인가 넣었어.
나 넣었어요. 2개 넣었어요.
아, 진수 형이 너무 깍두기야.
아, 여기 깍두기 하면 있으니까 다 재주는 거지. 왜 원래 이게 맞춤식 교육이 있잖아.
야.
뭘로 한다고요?
알지, 뭔지 알지. 운동 안 해서 지금.
그 저는 편집해서 아까 크로스오버에서 레이업한 거 이제 그거 한 장면만 넣어주세요. <laughs> 그거 말고 할 게 없더라. 우와, 됐다! 최선을 다해서.
도대체 신혼여행 가서 힘을 얼마나 썼길래 지금 이러는 거야?
어?
어?
신혼여행이랑 힘이랑 뭔 상관이니?
역시나 두목호랑이는 세네요. 저희가 어쨌든 한 경기는 이기고 싶기 때문에 지금 세 선수가 좀 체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상태로는 저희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가 3대3 올코트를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와.